아, 위너의 리얼리 리얼리.
아,
Oh yeah.
갑자기 왜 위너의 리얼리 어떤 연관이 있어요?
똥성. 예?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? 오.
뭐?
아니
리얼리 어떤
아, 이승훈 씨가 위너의 이승훈 씨가 본인 에스엔에스에 마크 씨와의 결혼을 언급했다. <laughs> 무슨 얘기예요?
어?
근데 진짜 저도 처음 알았어요. <laughs> 지금 처음 알았어요.
아니, 이승훈 씨 저 에스엔에스에 당신과 결혼할 가능성이 단 일 퍼센트라도 있는 남 아이돌. 근데 NCT 마크가 나온 거예요. 사 퍼센트가 나왔대.
아 그런 아
가능성이 없진 않네.
<laughs> 사 퍼센트.
사 퍼센트.
와.
사 퍼센트 꽤 높은 수준, <laughs> 몇 번
어
어, 그럼요.
퍼센트죠. 예.
재밌는 에피소드네요.
아, 이승훈 씨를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어보네요.
제가요? <laughs> 어 굉장히 너무 어 어 <laughs> 너무 아 이게 너무 일단 재밌는 것 같고 이 이 이 이 팩트 자체가 그리고 어릴 때부터도 좀 많이 아무튼 노래도 많이 듣고 해서 굉장히 리스펙이 있는 그 위너 그룹입니다.
어, 재밌죠, 그분. 어, 그렇지. 어. 어.
아 갑자기 말이 약간 이상해지고
네, 되게 수줍어하는 느낌이에요.
버퍼링 걸렸어 지금.
버퍼링 걸렸네요.
버퍼링 걸렸어요.
부러워하네요.
네, 아
그래도 결혼은 안 돼요 아직.
<laughs>
아직 젊으니까 나중에.
아예 가능성이 없진 않네요.
사 퍼센트, 사 퍼센트.
사 퍼센트, 사 퍼센트.
앞으로면은
나 참나.
어!
아! 아!
리얼리 리얼리 또 나왔어.
리얼리 리얼리.
마크와 어, 이승훈 씨의 인연이 진짜 엄청나네요.
어 약간
<laughs> 오늘
사 퍼센트가 엄청나게 그.
한 사 점 일, 사 점 일 퍼센트 된 것 같아요.
팔 퍼센트로.
조금씩 올라가고 있어요.
야, 리, 리얼리 리얼리를 한번 조금씩 더 들으면서 사 부로 넘어가겠습니다.
네.
내 맘을 믿어줘 oh, 널 좋아해. 내 맘을 받아줘 oh, 넌 나 어때?